아, 여기에도, 어, 요거는 <laughs> 둘, 넷, 꽃이 여섯 개네요. 전부 다. 지금 꽃봉오리 상태가 하나가 있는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여섯 개인데요. 어, 요거, 어, 이거 마음이 뺏기죠. 아, Ssadolman 진짜 큰 구슬봉이 보면 너무 좋아라고 정신을 못 차립니다. <laughs> 예, 여러분께 또 예쁜 꽃이 또 많이 있는, 네, 큰 구슬봉이 소개해드립니다. 예, 등산로 올라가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계곡이, 예쁜 계곡이 나타납니다. 아, 물 맑고 물소리 좋고 계곡 너무 좋습니다. 아, 아, 요런 모습, 아, 또 미약골 계곡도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물이 너무 좋네요. 예, 이 앞에 잎들이 요, 요 친구 <laughs> 잎이 한 다섯 장 정도 돌려놨는데요. 앞에 있는 이 친구도 있죠. 요 친구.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친구들 다 같은 친구들인데요. 이 친구는 잎이 요렇게, 예, 평행맥이죠. 이렇게 평행맥이라는 것은 맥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가는 건데요. 이렇게 뒤에 보면은, 예, 이런 친구들이 층층나무과 친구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층층나무과의 층층나무, 발채나무, 예, 산딸나무, 산수유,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잎이 이렇게 평행맥입니다. 예, 요것만 보면 여러분 단계지치 알아볼 수 있겠죠. 단계지치맥은 평행맥이다. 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니, 예, 층, 층층나무가로 해줄까? 아, 안 된다고 합니다. 자기가 지주, 지, 지조가 있어가지고 지치가로 한답니다. 예. 단계지치, 예, 평행맥이다. 기억해 주세요. 여기 막 좀 어수선합니다. 이거 키가 한 일 미터 가까이 자랐는데 이 친구, 예, 관중으로 보이고요. 이 앞에 있는 친구는 단계지치, 이 앞에 있는 고사리는 십자고사리. 이 친구 자기 소개해달래요. 그럼 해드려야, 해드려야 되겠죠? 예, 어렸을 때 뿌리잎은 이렇게 오각형이에요, 거의. 예, 거치가 많지도 않죠, 이렇게. 근데 올라오면서, 어, 이 줄기잎이 거치가 좀 깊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꽃도 이렇게, 어, 십자가죠. 예, 이렇게 꽃잎이 네 장인데 십자 모양으로 갈라졌죠. 이 친구는, 예, 십자가 는쟁이냉이입니다. 예, 는쟁이라는 의미는, 예, 강원도 사투리로 명아주를 의미한다고 해요. 예, 요거. 예. 그리고 잎을 자세히 보면은 잎이 이렇게 줄기를 감싸고 있죠. 이렇게. 요거. 어렸을 때 잎은 오각형 느낌. 예, 올라오니까 잎도 많이 갈라지면서 잎자루에 날개도 있으면서 줄기를 감싸고 있죠. 예, 십자가의 는쟁이 냉이입니다.
예, 이 앞에도 당계지치, 이 앞에도 당계지치, <laughs> 요 앞에도 당계지치가 있는데 제가 꽃을 못 봐서 좀 서운했는데요. 아, 이 친구, 아이고, 그렇지, 미모를 보여줍니다. 아, 당계지치 꽃이 폈어요. 이렇게 예쁘게. 어, 이 안에 뭐 이렇게 뭐 날파리인가 이렇게 뭐 뭐가 많은데요. 어, 색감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당계지치. 아, 반하죠, 제가. 예, 어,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자루가 좀 긴 편입니다. 길고 이렇게 꽃이, 예, 꽃이 어긋나게 달리면은 이제 총상화살을 하는데 이 친구가 총상화살합니다. 예, 여러분께 예쁜 당계지치 꽃 보여드립니다. 아, 이거 여러분 심쿵하죠? 예, 심쿵합니다. 심장이 쿵쿵 뜁니다. 당계지치입니다. 아, 그래도 잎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겠죠? 잎은 평행맥이다. 산수유, 말채나무, <laughs> 그 다음에 또 뭐죠? 산딸나무, 층층나무와 똑같은, 예, 평행맥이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아, 예쁜 꽃을 보려면은 예, 예, 잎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답니다. 예. 당계지치입니다. 아, 반하죠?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예, 바로 옆에 등산로 옆입니다. 어디 뭐 숲속으로 기-, 많이 들어간 게 아닙니다. 숲이 얼마나 좋은지. 아, 이 식물도 만났어요. 어, 앞에 있는 이 친구는 흰털고사리이고, 이 친구는 예, 십자고사리이고, 이 친구입니다. 키가 한 일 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음, 아래에서 보면은 줄기를 쭉 하나를 세-, 냈, 냈다가 한 세 개나 이렇게 네 개 정도로 분지했습니다. 세 개를 분지하고 그 사이 한 개가 이렇게 꽃이 올라오는 형태인데요. 이거는 예, 꽁이의 다리 아제비죠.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꽃은 작아요. 그래서 당겨 볼게요. 아, 이 꽃 당기니까 미모가 나타나네요. 이거 예. 꽁이의 다리 아제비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등산로 옆으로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잎이 한 여섯, 일곱 장 돌려나면서 꽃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 이렇게. 아, 이거 꽃 정말 예쁘죠? 당겨 보겠습니다. 암술이 쑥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예. 당계지치입니다. 아, 몇 번을 봐도 참 예쁘네요. 여러분께 정말 예쁜, 네, 당계지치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미모에 빠져버립니다. 아, 당계지치 예쁜 꽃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내년에 뵐게요. 당계지치입니다. 제가 이거 하나만 개체만 보여드렸는데 이 앞에 있는 친구들이 다 당계지치입니다. 여기 지금 여기 오른쪽에도 꽃이 있고요. 또 왼쪽에도 이게 다 당계지치예요. 아, 숲이 정말 좋네요. 여기 당계지치였습니다. 아, 이 앞에 또 노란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laughs> 노란 꽃이 꽃잎이 네 장이죠. 예, 그리고 어, 이렇게 줄겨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이렇게 뭐 바늘 모양이 긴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이게 열매예요. 열매. 예.
어, 요게 되게 예쁘네요. 요거 잎을 자르면 피, 피가 나죠. 아야하고. 예, 피나물입니다. 예, 그렇게 즙이 뭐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뭐 이렇게 초롱꽃과도 있지만 양귀비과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즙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이게 똥풀도 양귀비과죠. 이 친구도 피나물도 어, 양귀비과죠. 그 다음에 땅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예, 메밀꽃도 피나, 양귀비과입니다. 여러분께 잎을 자르면 아야 하면서, 예, <laughs> 피가 나오는, 예, 피나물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여기도 있지만 천천히 가보니까 여기도 피나물이 많이 있네요. 예, 여러분께 줄기에서 꽃이 올라오는, 예, 피나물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에 있는 식물도 이렇게 세 장이었는데 이렇게 또 아홉 장이 되려 그러죠. 예, 이게 바로 노루참나물이네요. 노루참나물 지금 잎이 갈라지는 중입니다. 노루참나물이었습니다. 이 앞에도 잎이 이렇게 제 손바닥만하게 컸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많이 크는데요. 옆에서 보면은 그죠? 이렇게. 예, 이게 바로 금강제비꽃이네요. 아, 금강제비꽃 이렇게 많아요. <laughs> 잎이. 아, 예, 잎만 봐도, 예, 너무 좋아하고 있는 싸돌맨입니다. 예. 꽃이 흰색으로 피면서 꽃 가장자리가 이렇게 말리죠. 이렇게 잎이, 야, 잎 가장자리가 이렇게 말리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예. 예. 여러분께 지금 오월의 금강제비꽃, 예, 잎도 보여드립니다. 예, 옆에 삼이 있다가 이제 구가 된, 예, 노루참나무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뭐 사실 뭐 참나물에도 뭐 상관이 없겠지만 그래도 식물 이름을 정확히 알면, 네, 그 식물에 더 가까이 갈 수 있죠. 노루참나물입니다. 삼삼오 구까지 가면은 요거는, 예, 노루참나물이 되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족도리풀도, 예, 무늬족도리풀인데요. 무늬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laughs> 이 안에 꽃이 있죠? 꽃이 정말 작아요. 당겨보겠습니다. 예, 무늬족도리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잎에 꼭 무늬가 있어야지만 무늬족도리풀이 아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월달에 왔을 때는 이렇게 긴 삼각형 형태 이 제비꽃을 정말 많이 봤는데요. 이게 바로 태백제비꽃이네요. 예, 태백제비꽃이 잎이 이렇게 긴 삼각형으로 깁니다. 예, 태백제비꽃이었습니다. 왼쪽에는 고깔제비꽃이, 예, 오른쪽에는 이건 천남성이네요. 보통 한 다섯 개 정도가 잎이 있는데 이건 세 개네요. 세 개고 이렇게 불연포 안에 이제 야구방망이 하나 들어있는, 예, 이거 잎에 거치가 있어가지고 천남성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사월달 제가 왔을 때 이 미약골에 태백제비꽃이 정말 많았거든요. 또 보이네요, 잎이. 이제 많이 커졌습니다, 잎이 이렇게. 예. 예, 태백제비꽃입니다. 꽃이 흰색으로 피죠. 예. 뭐 산에서 볼 수 있는 흰, 흰색 제비꽃은, 예, 잔털제비꽃하고 태백제비꽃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예, 태백제비꽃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홍천 미약골, 예, 계곡 모습인데요. 어, 너무 좋습니다. 아, 물 너무 깨끗하죠? 어, 이런 모습. 여기 물이 지금 내려가는데요. 아, 이런 모습이네요. 아, 오월 지금 십 일인데요. 어, 이렇게 정말 그린그린합니다. 아, 계곡도 너무 멋지고요. 아, 이렇게 계곡 여러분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잎들이 다 금강초롱꽃이네요. <laughs> 예, 이게, 이게 다 금강초롱꽃입니다. 잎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긴 형태. 예, 이게 다 금강초롱꽃이고요. 왼쪽에 요거 노루, 노루귀입니다. 아, 금강초롱꽃과 노루귀. 아, 요 모습 바위 틈에서 잘 자라고 있네요. 가을에 금강초롱꽃, 네, 보러 와야 될 것 같아요. 예, 금강초롱꽃이었습니다. 아, 계곡 옆에 이렇게 자란 친구는, 예, 산꽁의 다리죠. 산꽁의 다리고 아래는 요거는, 예, 겉이가 벚꽃인, 예, 바위떡풀이네요. 예, 바위떡풀도 잘 자라고 있고요. 아, 이 꽃핀, 꽃핀 친구가 있네요. 이렇게. <laughs> 예, 요거는, 예, 참꽃마리죠. 예, 산에서 볼 수 있는 꽃마리, 예, 참꽃마리입니다. 여기도, 예, 참꽃마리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아, 제가 조금 멀리서 잡고 있는데요. 앞에 있는 이 친구가 참당귀예요. 예, 잎이 정말 큽니다. 예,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녹색처럼 이렇게 막 보이죠. 아, 아랫잎은 저기 있는데 이거, 예, 바로 나물로도 먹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예, 참당귀입니다. 예, 자연에서 이렇게 참당귀 만나면 너무 행복하죠. <laughs> 예, 사 년까지만, 예, 꽃은 자주색으로 핀답니다. 참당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등산로 아래쪽에 하얀 꽃이 작게 폈습니다. 이렇게 당겨 보겠습니다. 예, 꽃잎은 네 개, 예, 십자 모양으로 달려서, 예, 십자가입니다. 예, 잎은 이렇게 아주 날씬하죠. 보기도 그죠? 이렇게 잎이 날씬한데요. 아, 냉이계의 날씬이죠. 예, 십자가의, 예, 이거는 쌀이냉이입니다. 동네에서는 황새냉이하고 좁쌀냉이를 볼 수 있지만, 예, 산에 오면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잎이 날씬한, 예, 예, 쌀이냉이를 볼 수 있답니다. 예, 쌀이냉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미약골 주차장에서, 예, 이 점 사 킬로미터를 올라왔네요. 예, 촛대바위까지는 영 점 이 킬로미터, 암석폭포까지는, 예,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앞에 큰 구슬붕이는, 예, 꽃봉오리 상태네요. 아, 요 모습 그대로 예쁩니다. 예. 큰 구슬 붕붕입니다. 예, 붕이입니다. 봉이 아닙니다. 가끔 큰 구슬 봉이라 쓰신 분이 계신데 붕붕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예, 큰 구슬붕이입니다. 예, 꽃봉오리 상태로 참 예쁜데요. 이 앞에도 또 있어요. 앞에. 아, 예. 오, 요거, 요 모습. 오, 여기는 오른쪽은 꽃봉오리, 왼쪽은 꽃이 폈네요. 이렇게. 와, 요 모습 참 예쁩니다. 분지했네요. 이렇게. 이게 이 여백에서 올랐네, 이 꽃이. 정나무에서 피는 게 아니네, 아니네요. 이렇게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어, 또 여기도 있습니다. 어, 여기 핑크빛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어, 큰 구슬붕이. 어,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 야, 큰 구슬붕이 핑크빛을 만났어요. 와, 흰색도 아니고 핑크빛. 와, 너무 멋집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예, 큰 구슬붕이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잎이 네 개 돌려놓은 호라비 꽃대인데요. 이 식물이 제가 궁금하네요. 아, 이 식물 잘 못 보던 식물 같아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이렇게 몰라도 소개를 해드려야지 또 그 여러분도 보실 수가 있고, 어, 저도 또 공부하면서 배울 수가 있답니다. 어, 이 친구 여러 번 보입니다. 예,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제가 꽃도 보여드리지만, 예, 꽃 시기가 지나면 여러분 잎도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잎이 이렇게 한 네 장 정도 돌려놨는데요. 지금 열매 상태로 가고 있죠. 이렇게. 예, 요거는 예, 호라비 꽃대입니다. 앞에 다 호라비 꽃대입니다. 남쪽 지방에서는 예, 비슷한 옥류 꽃대가 자라죠. 예, 이 친구는 호라비 꽃대입니다. 호라비 꽃대 이 하얀 이 수술이 요거는 좀 짧고요. 옥류 꽃대는 가늘면서 더 깁니다. 예, 요거 호라비 꽃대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지금 위에서 예, 아래로 찍고 있는데요. 아, 쌍폭 모습이 참 예쁩니다. 아, 계곡이 너무 좋습니다. 아, 숲속 여행 할 만합니다. <laughs> 제가 저도 숲속 여행하고 여러분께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예, 소개해드려서 저 너무 기분이 좋답니다. 예. 쌍폭입니다. 예, 앞에 있는 이 식물은 잎자리에 이렇게 날개도 좀 있고, 와, 이쪽에 또 자주색이 있고 이 아래쪽도 자주색인데요. 줄기는 사각입니다. 잎은 마주나기. 이거는 예, 산박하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월달은 예, <laughs> 졸방제비꽃이 정말 꽃이 많이 피네요. 이렇게. 예. 줄기에서 꽃이 올라오는 예, 유행성 제비꽃, 예, 흰색으로 피기도 하지만 예, 보라색으로도 피기도 합니다. 키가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졸방제비꽃입니다. 이 앞쪽에 하얗게 보이는 것들이 다시 참꽃마리입니다. 아, 제가 좀 멀리서 찍고 있는데 참꽃마리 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아, 이쁜이 어긋나기죠, 이렇게. 예. 그 우리 물망초 꽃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물망초처럼 예, 지치과예요. 아, 이렇게. 오, 지금 엄청 많이 폈네요. 예.
꽃이 예쁜, 예, 참꽃마리를 소개해드립니다. 계곡 위 등산로 주변으로 아, 참꽃마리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이렇게. 예. 꽃 하나 접수하지 않고, 예, 풍경과 같이 잡아봤습니다. 참꽃마리입니다. 예, 이 앞에 눈쟁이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laughs> 또 하얀 꽃이 은근히 또 예쁘네요. 아. 아래쪽 잎은, 예, 뿌리 잎은 오각형 올라오면서 이렇게 결각이 생기기도 하고, 예, 잎자리에 날개가 있고 잎이 줄기를 감싸고 있죠. 이렇게. 예, 요거, 예, 눈쟁이 냉이입니다. 예, 이 앞에 키가 한 일 미터가 넘어갈 것 같아요. 잎이 이렇게 거의 뭐 결각이 이렇게 중간까지 왔는데요. 이 친구들, 예, 이 친구는, 예, 노루삼 또는 눈빛 승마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잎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예, 눈빛 승마 또는, 예, 노루삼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미나리 아제비과 노루삼 속, 예, 눈빛 승마 노루삼하고 잎이 비슷하고요. 또 촛대승마가 또 있는데 그 친구도 잎이 좀 비슷하긴 합니다. <laughs> 근데 이 친구는 노루삼하고 눈빛 승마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아, 미약골, 예, 계곡이 참 예쁩니다. 아, 물도 맑고 물 수량도 꽤 많습니다. 아, 참 앞에는 거의 모래 같아요. <laughs> 아, 이런 모습인데요. 참 예쁩니다. 예. 미약골 계곡 모습도 보여드립니다. 예, 이 앞에 지금 잎이 세 개가 <laughs> 거치가 상당히 날카롭죠. 이렇게. 예, 상당히 날카롭고 이 끝에까지 이렇게 또 갈라져 있죠. 예, 잎이 다 세 장씩입니다. 이거는. 예. 새잎 양지꽃은 아니고 이 친구는, 예, 또 이렇게 당겨 보면은 안쪽에, 안쪽에 주황색 그 하니가이드가 있잖아요. 요거. 예, 요거는 민눈 양지꽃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잎이 세 장씩이면서 거치가 날카로우면서 십열까지 갈라지면서 <laughs> 잎 안, 꽃 안쪽은, 예, 주황색 무늬가 좀 보인다 싶으면 요거는, 예, 민눈 양지꽃이 되겠습니다. 양지꽃도 꽤 종류가 많은데 이 친구는, 예, 민눈 양지꽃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있는 친구는 흰털고사리고요. 이거는 도깨비 부채. 제가 궁금한 건 이 친구입니다. 이 양치류 같아요. 양치류. 제가 양치류 생각나는 친구가 있는데 정확치 않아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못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지만 또 올라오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네요. 올라오는 모습, 올라오는 모습은 이런 모습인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양치류로 보여요. 예, 제가 확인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등산로 옆에 있는 이렇게 잎이 네 개를 돌려놔, 돌려놓은 것처럼 보이는 거는 잎을 당겨 보면은 가장자리 털 보이시죠? 이게 다 거의 다 숲개별꽃이네요. 예, 이게 거의 다 숲개별꽃입니다. 이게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제가 오동정을 해드렸는데 이게 잎 가장자리에 털이 이렇게 많은 거는 이, 이게 다, 이게 다, 이게 다, 예, 숲개별꽃이네요. 예, 숲개별꽃입니다. 가장자리에 털이 있습니다. 아, 숲개별꽃 사이로 이렇게 <laughs> 지금 열매 상태인데요. 이렇게 딸기 열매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죠. 잎은 삼삼은 군데요. 요거 이렇게 좀 당겨 보겠습니다.
딸기 열매인데 요거는 회리바람꽃이네요. 예, 회리바람꽃 열매입니다. 여기도 있지만, 예, 여기도 있네요. 예, 회리바람꽃이었습니다. 아, 등산로 옆으로 이렇게 아주 예쁜 친구들은 관중입니다. 아, 관중이 정말 많죠. 관중은 또 이렇게 좀 당겨보면은 아래쪽에 비늘 조각 인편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예. 꽃도 꽃이란다. 이 피는 형태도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피죠. 이렇게. 예, 아, 이, 이 많은 게 다 <laughs> 관중입니다. 저 산 꼭대기까지. 아, 관중이 잘 자라는, 예, 예쁜 숲도 보여드립니다. 아, 관중과 같이, 예, 잘 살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예요. 아, 잎도 제 손바닥 두 개만큼 커졌습니다. 이거 다 도깨비 부채입니다. 아, 도깨비가 나타났습니다. 아, 등산로 옆에 이렇게 삿갓나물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laughs> 예, 이 아래쪽에 바늘 같은 거는 이건 내화피입니다. 이게 외화피입니다. 예. 어, 요 모습 예쁘죠? 어, 삿갓나무 이렇게 기는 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이렇게 항상 이렇게 군락으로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께 삿갓나무를 소개해 드립니다. 예, 미약골은, 예, 무늬족도리풀이 정말 많은데요. <laughs> 여기 무늬가 정확히 보이죠? 예, 뭐 무늬가 안 보이기도 합니다. 꽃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무늬족도리풀입니다. 누뚱이 갱이눈을 만났네요. 이 친구는, 네, 금갱이눈이죠. 예, 정확한 이름은, 예, 천마산에서 처음 발견됐다고 해서, 예, 천마갱이눈입니다. 잎은 이렇게 마주나기입니다. 털도 별로 없죠. 예, 포엽도 노란색인데요. 요거, 예, 천마갱이눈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화피, 예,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헷갈릴 때는 화피편이라 그러는데요. 화피편도 벌어지지 않죠. 이렇게. 예, 도시락이 안 벌어지고, 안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예, 천마갱이눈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앞에 바위떡풀이, 예, 잎을 많이 키웠습니다. 어, 이쪽엔 되게 큰데요. 이거, 예, 벚꽃이, 예, 바위떡풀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등산로 옆으로, 아, 이 도깨비 부채가 잎을 엄청 많이 키웠습니다. 예, 깊은 산에 가야 볼 수 있는데 여기, 예, 미약골 <laughs> 도깨비 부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모습 예뻐서 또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저 등산로 중간에도, 예, 도깨비 부채 보입니다. 예, 도깨비 부채였습니다. 오, 이 앞에 있는 친구, 예, 금강초롱꽃이네요. 예, 줄기 자주색. 예, 좀 크니까 자주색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잎자루에는 자주색이 이렇게 있죠. 잎은 또 어떻게 긴 형태인데 이렇게. 예, 금강초롱꽃이네요. 아, 금강초롱꽃 만나니까 너무 기쁩니다. 금강초롱꽃이었습니다. 예, 그 초롱꽃 같은 친구들은 잎을 자르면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금강초롱꽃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얀색 유액 나오죠? 예. 잔대, 그 다음에 도라지, 더덕, <laughs> 초롱꽃, 영아자. 예. 초롱꽃 같은 친구들은, 예, 잎을 자르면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금강 초롱꽃도 하얀색 유액이 나옵니다. 어, 방금 금강 초롱꽃, 예, 좀 큰 개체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위에 있는 이, 이게 다 금강 초롱꽃이네요. 아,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 <laughs> 예, 금강 초롱꽃입니다. 아, 사월달 제가 여, 여기서, 예, 나도바람꽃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예, <laughs> 열매 시기로 좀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갈라져 있죠. 이렇게 열매가 둘, 넷, 여섯 개도 있고 다섯 개도 있는데, 여기 바로 꽃은 이렇게 우사살명으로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폈죠. 예, 여기가 바로, 예, 나도바람꽃이네요. 예, 나도바람꽃 열매 시기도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나도바람꽃 옆으로 이렇게 둥글레가 있는데요. <laughs> 이렇게 아이고 너무 작아요. 퉁 쳐야 되겠네요. 예, 퉁둥글레죠. 예, 퉁둥글레는 잎은 많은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정도 되는데, 예, 퉁둥글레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 친구, 예, 이 친구는 잎이 이렇게 깊이 갈라지는 심열이 심열, 깊이 갈라지는 이 친구는 예, 투구꽃으로 보입니다. 예, 투구꽃은, 예, 미나리 아제비과 투구꽃 속으로, 어, 사약을 만들었던 아주 독한 친구들이죠. 예, 투구꽃입니다. 예, 이 앞에도 지금 꽃이 폈네요. 이렇게. <laughs> 일단 잎인 줄기는 사각, 잎은 마주나기죠. 잎자루도 되게 긴데요. 광대수염이에요. 꿀풀과입니다. 그래서 지금 꽃이 이렇게 수염도 막 있네요. <laughs> 예, 꽃 볼까 이런 모습인데요. 여기 꽃봉오리 상태네요. 이렇게 요거는. 예. 잎은, 예, 잎자루는 되게 긴 것 같아요. 예, 요거는 꿀풀과의 광대수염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꽃, 꽃봉오리, 예, 잎, 이렇게 잎이 이렇게 긴 형태죠. 잎은 거의 뭐 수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래쪽은. 예. 광대수염이었습니다. 아, 큰 바위에서, 예, 바위 떡풀 자라는 모습 여러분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다 바위 떡풀이에요. <laughs> 이렇게 많이 자라네요. 아, 벚꽃이 맞죠? 맞는 것 같아요. 예, 어, 이렇게. 어, 이 모습 그대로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아, 꽃 피면 예쁠 것 같은데, 어, 너무 멋진 모습이네요. 예. 벚꽃이, 예, 바위 떡풀을 소개해 드립니다. 예, 이 앞에 있는 고사리는, 예, 황고사리로 보이네요. 이렇게 잎자를 내면서 이렇게 요, 옆에 오른쪽에 또 생겼죠. 이렇게 처음에는 이런 형태인데 여기 그 잎자로 생기면서 왼쪽 왼쪽까지 분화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예, 황고사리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 앞에 보이는 폭포는, 예, 홍천강의 발원지 미약골에 있는, 예, 암석폭포입니다. 앞에 큰 암석이 있죠. 이렇게. 예, 아주 너무 시원한데요. 암석폭포예요. 와, 너무 멋진 모습이네요. 예, 암석폭포입니다.